한 번에? 이 단계 유튜브?
어, 얘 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
전혀 아닌 것 같네.
맞지? 아, 개구리가 한가득이야, 자연아. 개구리 콜렉션이야. 이거 다 개구리야. 헐. 야, 여기가 가챠 삼천 개야? 뽑자, 뽑자.
아니야, 아니야.
왜?
왜 그래.
좋아했으면서, 신나했으면서.
일단 기다려. 아니, 그렇구나.
아, 귀여워.
이거 홈플러스에도 있어.
그럴 것 같아. 너무 아, 시시하게 생겼어. 더 요란 뻑적하고, 아, 이런 걸 뽑았어? 하는 걸 뽑아야 해.
어, 크롱, 크롱이다.
어? 어? 이거 어때?
아니, 완전 싫으니까 저리 가줄래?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이거 어떻게 뿌려지? 짜잔! 아, 개웃기네. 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 충격적이지만.
캡슐은 버려줘?
우와.
아, 야, 가라아게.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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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이거 개웃기다. <laughs> 헐, 레미야. 아, 난 이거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뭔 마스킹 테이프야.
그니까, 좀, 약간 숫자 괜찮은 건 없는 것 같아.
그니까. 어, 이건 완전 귀엽지? 난 이것도 귀여워. 근데 이거, 이것도 마스킹 테이프가 반이고, 이거 두 개는
슬기야, 미안해. 마스, 어, 봐봐. 어, 캐릭터는 A상, B상, C상이잖아.
잭팟이네, 저거는.
야, 실물, 실물.
햄토리! 나 이거 뽑을래. 햄토리! 이거야, 이거야? 뭐가 좋을까?
둘 다. 꽝이 없는 좋다. 이건 진짜 안 나왔으면 좋겠다. 빼고. 이거 나오면 감당하나?
완전 귀여워. 너 얘 몰라?
누구냐? 햄토리!
야, 이건 나중에 다 한 번에 까는 게 낫지 않아? 잠깐만.
누구야? 헐, 어? 누구야? 아, 얘 나왔다.
나는, 와, 왜?
어이? 어이?
잘 뽑음.
어?
얘 뽑음.
이거야?
어.
대박.
오, 프리미엄 뽑음.
잘 뽑음.
가지고.
<laughs> 개웃겨. 아카시를 뽑을 때까지. 얘, 얘는 누군데? 얘도 걔 아니야? 아, 그래?
이와이즈미잖아.
미안해.
보쿠토. <laughs> 안 되겠다, 지수야. 보쿠토로 만족해.
<laughs> 왜? 아카시를 뽑을 때까지 한다며. 귀여워. 난 얘 나왔으면 좋겠어.
페루자?
어. 근데 좀 파랗다?
좀 하얀데? 얘 같은데?
와, 귀여워. 잘 뽑았다. 제일 귀여운 거 뽑았어.
어, 나 완전 금손이 미쳤죠?
자연이 세븐틴 그립톡 갖고 싶어? 누구로 뽑아줄까? 원하는 애 뽑으려면 이거 가능하냐? 구질구질해? 진짜 양모인 게 신기하다. 자연이가 뽑은 레전드. 내가 가질래.
가지고 싶은 거 아니야? 지수가 이미 있대요.
그러고 얘는 그거다. 그러면 주황에, 주황에.
어, 주황색이네.
그리고 이건 내 거.
야, 내, 야, 아, 여기
엄청난 임팩. 미쳤다. 야, 이거 들어갈 수 있냐? 포켓몬 진짜 인기 많.
사람들이 캐리어 끌고 밤에 선샤인시티 일 층에서 대기 타던 것이 이런 것 때문인 거야?
그런 걸까? 우리 선샤인시티에서 자면서 특권을 누리지 못하는 거야?
피카! 피카 피카!
피카 피카. 너무 귀여워.
어.
우와, 우와.
야, 왜 가?
스노우맨. 왜?
이거
중성마녀가 왜?
수영이 저기서 사진 안 찍어줘도 돼?
찍을까? 자연아, 이게 진짜 개쩌는 장면이거든? 야, 진짜 명장면만 해놨어. 어떻게 미친 거 아니야? 굉장나 엄청해. 사야지?
얼마인 줄 알고?
몰라. 가격이 중요해, 지금? 사야지.
그래.
언제 시나모롤이랑 콜라보를 한 거야?
이런 거에?
어, 왜 이렇게 막 생겼어?
이게 시나모롤 콜라보인데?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쓸 데가 없어. 아쉬워.
이게 뭐 하는 게야?
몰라.
이건 지가.
어. 와, 귀여워.
진심?
아니? 평생 쓰고 있어라.
스노우맨. 자연아, 얘도 치이카와가 맞아?
어, 이거 좀, 어, 그런 거야.
이거 약간 잔혹동화야?
어, 어. 아마도?
지우개? 지우개네?
지우개요? 이런 거 아니야?
어, 지우개야.
뭐하러 쓰는겨?
지우개를 여기다 담아가래.
그니까 뭐하러?
장식용이겠지? 누- 이걸로 아무도 지우지 않을걸? 이거 사다 줘야겠다.
어, 너무 실용적 굿즈를
인생은 실용템이 전부인데? 얘가 좋아, 얘가 좋아?
아, 합치와래.
그게 누군데?
어.
<laughs> 세상 너무 귀엽다, 봉투가. 스노우맨. 사람 진짜 많아. 근데 저거 엄청 크네, 진짜. 저 안에 뭐가 있을까, 자연아? 진짜 자전거 많이 타고 다니는구나. 어, 진로다. 홍대포차야. 진로 개구리. 홍진영. 우와, 엄청난 크기. 사람들 다 캐리어를 갖고 왔어. 우와, 진짜 모르겠다.
대박. 우와.
우와. 헉, 야, 얘 왜 이래?
그런 게.
어떻게 찾아?
와, 우리가 더 너무한 거 아니야?
스노우맨. 이게 뭐야?
이거 대전은 스카이로드.
아, <laughs> 일단 먹으러 먼저 가자.
아,
ます。こういうメッセージカードポンポンプリン。
아,
とにかく一生懸命書いてたので、もしよろしければお使いください。
대충 반만 알아들어.
근데 다,
아니, 한 사분의 일만 알아들어.
다 알아들은 것 같아, 그럼. 응, 응.
맞아, 스페셜이고 물이 필요하면 저기서 먹고 주문할 땐 이걸 사고.
오, 어휴, 우리 슬기 청에 많다.
어, 이건 날 위한 메시지.
응. 완전 많죠?
일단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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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응? 집을래? 이거 먹어야지.
이건 먹어야지. 폼폼푸린 샤이니 순대?
썬데.
순대.
<laughs> 그렇게 살아. 이거 일단 시켜야 되고.
응, 이거 시켜야 되고.
스페셜도 하나 시킬까?
시킨다.
응, 응.
プリンのカスタードクリームラテです。はい。いちごミルククリーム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잠시. 진짜 귀엽다. 어떡해?
이건 뭐야? 팔?
응?
팔인가 봐. 개달아? 미쳤어? 밑에 카라멜 시럽이지?
그게 달아.
야, 이거 혹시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님.
뭘 바라해. 버섯 먹을래?
응. 응.
귀 한쪽.
응? 무슨 일 있었어? 응? 응?
너무 잔인하세요.
너가 아까 한 거는? 야, 이거 종이 아니야? 뭔가? 다이콘?
자연아, 굉장히 끔찍하게 담기고 있어. 어, 너무 작은데?
어?
내 포니테일 꼈다. 아, 얘는 되네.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것만 찍어놓으면 홍대인지 하라주쿠인지. 우와. 구경하면 안 돼? 부츠 살래?
야,
야, 이거 허벅지까지 오겠다, 야.
허벅지? 야, 내 다리가 긴 거 같은데?
줄 많이 서 있는 데가 예쁜 데랬어. 저쪽 로트미에 많네. 충격적이야.
이거 아니야?
내 오천 원.
저기 다시 갈까? 왜 이렇게 무한이지?
그니까.
아니, 시간이 안 가고 있는데?
그니까.
진짜 개어렵다.
그니까, 그리고 오래 걸린다. 와다다로 해보자. 들어가, 들어가. 어때?
오케이.
야, 턱을 더 깎을 수가 있다, 야. 보정 필요 없어. 그만해. 보정 그만해.
찔리잖아.
너 보정하고 있냐? 여기서 더? 렌즈를 바꿔주네. 아, 미친. 이거 다 꾸며야 되는 거 아니야? 다 꾸미고 이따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어, 어, 뭐야, 더 있어.
몰랐어?
스노우맨.
가까이 가지 말자. 무서우니까.
우와, 뭐라고 쓴 거야? 스투시? 우와.
이게 스크램블?
야, 사람들 다 핸드폰으로 영상 찍으면서 건너갔는데? 아, 진짜 개 크다.
이게 정말 가격.
그니까 이거 뭐가 있는 거야 대체? 열 시 반까지 보고 나오는겨?
야, 따가워.
제, 제로 콜라?
두려워요.
Why?
콜라이도
콜라에 이게 뭐 프라이드 치킨 맛? 그런가 본데? 그런가 봐. 이니스프리! 뭐야 뭐야. 아, 이거 계산줄이야? 계산하고 싶지 않아졌어.
원래는 산 걸 다 모아놓고 찍을 계획이었지만 그렇게 됐다. 체력 관계로.
어, 따줄까?
어, 좋아. 놔주세요.
좆됐다.
오씨!
뭐야? 이렇게 따는 거 아닌가 봐. 야, 나 얼마나 흘렸어? 돈이 안 갖고 와. 거품이 무한성분 되는데? 아니야, 이거?
그거 다 쓰레기 아니...
이거는 아니, 씨발. 나 저기서 따라 했잖아. 아, 왜 사람 말을 안 들어? 이 단계 유튜브?
스노우맨.
네, 닭꼬치를 봐 예쁘잖아.
슈. 내가 좋아하는 슈.
자가비, 아, 자가리코 피리카라 라유 치킨 맛.
음.
그렇다네요.
맛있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음. 모르는 맛이야.
여기 내가 준비한 게 하나 더 있는데.
뭘 준비했어? 음.
그냥 우리 아는 그 맛이야.
이거 무슨 맛일까?
약간 중국식 음식 같은데.
음, 맞아.
맛있다. 완전 떡피가 완전 얇아.
아는 맛이긴 해. 근데 초코송이보다 고급져?
그래서 구박밥 어떻게 할 거야?
먹을 거야.
맛있다.
음, 음. 진짜 맵네? 헐, 맛있다. 야, 이거 아이스크림 맛있다.
아이스크림?
응.
아이. 맛있지?
응.
<laughs> 먹는 거 맞아?
<laughs> 나 벗겨졌어, 자연아.
야, 롯데인데?
응? 이말.
<laughs> 왜 롯데는 한국에 이런 거 안 해줘? 무슨 푸딩부터 먹을 거야?
모르는 푸딩. 일 번 모르는 푸딩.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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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메, 로카?
와야지.
나메로카? 맞습니까?
나메라카. 야, 근데 왜 초코맛이 아니고 그냥 우유 맛 사왔는데?
까먹었어, 까먹었어. 초코맛은 달잖아. 야, 이 맛 똑같은데?
아니, 얘 좀 더 연유 같은데? 너무 물른데?
물인데?
좀 연유 같다. 커피 젤리 먹을래?
응.
알았다.
<laughs> 몇 개 먹는 거야?
우리 오늘 먹는 게 부실했어. 이거는 전에도 먹어본 적 있는 커피 젤리.
야, 이거지. 이게 아메리카노지. <laughs> 맛있다.
음.
칼로리를 보지 말았어야 하는데. 우리 이거 두 개 합쳐서 밥 한 공기. 뽀뽀는 크렘 브륄레 스타일? 두 번째 푸딩.
사람들이 폭발하는 줄 알겠다.
편의점 푸파지. 그냥 위가 끓은 푸딩. 음! 계란찜.
아, 초코맛 사오라고.
<laughs> 계란찜. <laughs> 몇 시에 일어나야 돼, 우리? 일곱 시?
몰라.
아무 생각 없음. 우리 아무것도 계획대로 하지 않았어.
괜찮아, 계획이 없었으니까.